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오늘은 미쓰다육의 요 예쁜 미쓰리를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도 신상들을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색감들이 아주 예쁘게 물든 아이들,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미쓰다육은 3만원부터 배송해 드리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와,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다 분체 배송해 드리고요. 요렇게 큰 아이들, 그리고 요쪽에 요렇게 큰 아이들은 뽑아서 실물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와, 요쪽에 아주 빨갛게 물든 아이부터 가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황금 미니벨 금입니다. 이 아이들 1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황금 미니벨 금, 정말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요 색감 물드는 것 좀 보세요. 와, 줄무늬가 이렇게 쭉쭉 가 있는 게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또 색감이 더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이 아이들 황금 미니벨 금입니다. 아, 10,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10,000원. 아, 그리고 자, 요거 들어볼게요. 요 밑에 목대에 아가들이 요렇게 붙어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잎장을 띄워주지 않아도 요 목대에서 자구들을 상당히 많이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목대가 속에서 아가들을 달고 나오는 황금 미니벨 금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10,000원입니다. 블루 엘프입니다. 블루 엘프. 이 아이들 8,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와, 색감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죠. 얼굴 두수도 많고요. 자, 가격 착한 아이들. 이 아이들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 잎장 끝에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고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아, 미쓰다육의 이 아이들. 자, 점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예쁜 아이. 블루 엘프 8,000원씩 올려드릴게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레티지아로 가겠습니다. 레티지아. 와, 색감 정말 예쁘죠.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레티지아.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합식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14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레티지아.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입니다. 얼굴 두수가 이렇게 예뻐요. 자, 잎장 끝에 이렇게 새빨갛게 물들어가는 레티지아. 이 아이들 10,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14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색감도 예쁘고요. 아주 다져진 아이들입니다. 레티지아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꽃피는 염자입니다. 자, 꽃피는 염자. 색감 정말 화사하고 예쁘죠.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요. 와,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게 생긴 아이들. 요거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큰 아이들은 실물만 뽑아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아, 꽃피는 염자 10,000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해요. 아, 색감 좀 보세요. 너무 화사하고 예쁘게 생긴 아이. 잎장 끝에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꽃피는 염자. 이 아이들 10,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얼른 내려가세요. 이쪽으로 갈게요. 아이스러브 8,000원입니다. 아이스러브. 자, 요렇게 얼굴이 다글다글 상당히 단단하고요. 잎장 끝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리면서 점점 잎장 속으로 물들어가는 아이스러브. 와, 잎장이 깨끗하고 아주 맑게 생겼어요. 자, 뽀샤시하게 생긴 아이스러브. 자, 색감이 자, 핑크빛, 아주 옅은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점점 다져지면서 이 아이가 진한 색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얼굴 두수도 이렇게 많아요. 자, 상당히 건강한 아이입니다. 오늘 미쓰다육의 아이스러브 이 아이들 8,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마룬힐입니다. 마룬힐. 자, 이 아이들 8,000원씩. 빨간 포트에 있는 사이즈보다 조금 큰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마룬힐 8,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다 8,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마룬힐입니다. 와, 그리고 이쪽에 오늘 이 아이. 자, 이름은 호롬벤세라고 합니다. 호롬벤세 8,000원입니다. 자, 요거. 자, 목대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고요. 자, 중간에 이렇게 가시가 되어 있죠. 자, 잎장은 단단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 호룸 벤세라고 합니다. 8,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축전입니다. 와, 축전이 꽃이 상당히 많이 피었어요. 이 아이들은 14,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14,000원, 이 아이도 14,000원입니다. 빨간 포트보다 좀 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거 10cm, 자, 10cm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이렇게 10cm 포트에 심어져 있는 자, 요 축전 14,000원입니다. 자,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꽃이 많이 펴 있어요. 자, 분지하면서 얼굴이 자, 이렇게 풍성하게 늘어나는 요 축전. 자, 요렇게 예뻐요. 자, 토끼귀처럼 생겼어요. 자, 지금 요 축전들이 자, 꽃이 피기 시작을 해갖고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 축전입니다. 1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홍매화입니다. 요거 20,000원입니다. 홍매화 사이즈가 상당히 예뻐요. 자, 잎장이 상당히 건강한 아이입니다. 여기 풀분은 15cm 둥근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목대가 보이시나요? 자, 목대는 아차 이렇게 생겼어요. 홍매화입니다. 이 아이는 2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홍매화입니다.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자, 이 아이 파랑새 오두군생이에요. 자, 파랑새 오두군생 10,000원입니다. 와, 파랑새 오두군생이 10,000원이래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뽀얗게 분을 입고 있고요. 자, 잎장 끝에 핑크색으로 이렇게 잘 물이 들어가는 파랑새 오두군생이에요. 이 아이들은 10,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나 후꾸미니 5,000원입니다. 나나 후꾸미니 5,000원. 자, 이렇게 얼굴 두수가 많아요. 빨간 포트의 사이즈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나나 후꾸미니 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집시금입니다. 집시금 8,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자, 이렇게 얼굴 두수가 많고요. 자, 금줄이 잘 보이시나요? 저는 잘 보입니다. 아주 핑크색으로 곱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 아주 새색시처럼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잎장이 단단하게 생겼어요. 잎장이 단단하고, 자, 이 아이 집시금. 자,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 아이들 8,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집시금입니다. 와, 사막의 별입니다. 요거. 자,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30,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자, 여기 앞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와, 이쪽으로 얼굴이 또 있고요. 자, 이쪽으로 얼굴이 요렇게 또 있어요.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이거 17cm 둥근 분에 심어져 있는 사막의 별, 이 아이들은 30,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잎장 끝에 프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주 잎장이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얼굴 자구도 많이 달려있죠. 자, 삥삥 이렇게 자구 달린 사막의 별 이 아이 30,000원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보고 갈게요. 자, 이렇게 하면 20cm가 후떡 넘어요. 자, 사막의 별입니다. 이제 보라보라하게 물든 아이입니다. 자, 귀하고 예쁜 아이 사막의 별 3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에 있는 아이는 캘리포니아 선셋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2만원이에요. 와, 2만원짜리 있고 또 8,000원짜리 있어요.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수형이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제가 멀리 보여서 수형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귤색으로, 감귤색으로 이렇게 진하게 물든 아이입니다. 수형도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캘리포니아 선셋 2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 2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색감 정말로 예쁘죠? 아주 묵어가지고 오렌지색을 하고 있는, 자, 이 아이 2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8,000원입니다. 8,000원. 자, 수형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여기는 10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자, 캘리포니아 선셋 8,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이쪽에 있는 아이도 8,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는 세레모니 창 종류예요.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12,000원. 7.5cm 풀분이 차고 넘칩니다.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고 세레모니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아주 단단하고요. 건강하게 생긴 아이 12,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12,000원. 스타로즈 12,000원입니다. 스타로즈. 와, 이 아이는 완전 사과색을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환엽으로 통통하게 생겼어요. 잎장이 짤막하면서 너무 예쁘게 생긴 스타로즈 이 아이들 12,000원입니다. 7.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사과색으로 빨갛게 물들어가지고요. 너무 예쁘게 생긴 스타로즈입니다. 릴리시나 금입니다. 이 아이들은 6,000원이에요. 이렇게 6,000원, 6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연 보라빛으로 물이 이렇게 들었고요. 자, 색감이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자, 꽃입니다. 꽃. 자, 릴리시나 금입니다. 이 아이들 6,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와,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 이 아이는 꾸냥입니다. 꾸냥 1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수형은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아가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주 이 아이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가 바로 꾸냥입니다. 이 아이도 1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10,000원입니다. 자, 10,000원씩 해서 올려드릴게요. 꾸냥. 자, 여기 사이즈는 빨간 포트에, 자, 그 사이즈 정도 되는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자, 꾸냥입니다. 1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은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요거 3,000원입니다. 후레뉴. 와, 요거 2두인데요. 상당히 단단해요.
이쪽에도 자, 얼굴 하나 또 있어요. 자, 여기도 자, 양쪽으로 이렇게 얼굴이 있어요. 자, 동글동글 묵어가지고 정말 예쁜 아이 후레뉴 3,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이쪽에 있는 아이는 아이시그린 5,000원입니다. 와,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죠. 자, 뽀얗게 분바르고 있는 아이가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여기도 7.5cm 풀분에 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아이시그린 이 아이들 5,000원입니다. 아주 동글동글 예뻐요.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샴페인입니다. 6,000원입니다. 샴페인 6,000원씩 올려드려요. 자, 여기도 7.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6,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옆으로 갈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닥터 버터필드 8,000원입니다. 닥터 버터필드 8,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8,000원이에요. 자, 여기 7.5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요렇게 얼굴이 자, 많습니다. 자, 양쪽으로 아가들을 많이 달고 있는 자, 이 아이. 요거 8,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그리고 자, 요쪽으로 갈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마루셸입니다. 8,000원입니다. 8,000원씩. 여기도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단단하게 생겼어요. 요거 좀 보세요. 아주 통통 비주얼이에요. 자, 매력 덩어리가 여기에 딱딱 붙어 있어요. 마루셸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도 3두입니다. 3두. 자, 3두 하는 마루셸 8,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스키네리입니다. 스키네리 6,000원입니다. 스키네리. 자, 예전에는 요 스키네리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자, 판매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요. 요즘은 요 스키네리가 보기가 귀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새로 들여온 아이가 이렇게 자, 많이 데려오지는 못했어요. 자, 가격 착한 스키네리 요 아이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잎장이 작아지면서 요 아이 아주 귀엽게 자, 예쁘게 크는 아이입니다. 스키네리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쪽에 홍매화. 자, 요거 상당히 큰 아이인데요. 얼굴 두수가 자, 카메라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제 얼굴만큼 갖고 왔어요. 자, 수형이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목대들이 상당히 튼실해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요거 대표님께서 자, 이 아이가 자, 군생이라고 데리고 오셨대요. 그런데 자, 이 아이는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뽑아봐야 알 것 같아요. 대표님은 요거 군생으로 자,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자, 요거 또 뽑아봐야 또 군생인지 확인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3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예쁘죠? 요렇게 생긴 아이들 홍매화입니다. 아주 오래 묵어서 진짜 야무지고 자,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러우 철화입니다. 러우 철화. 이 아이들 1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러우 철화. 자, 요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러우 철화 10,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수형이. 여기도, 자, 여기도 요렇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는 한번 재고 가겠습니다. 20cm 됩니다. 다 20cm. 자, 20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여기도 20cm 이상 하는 러우철화 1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사이즈가 좋고 다닥다닥 붙은 아이들 러우철화 10,000원이면은요 진짜 예쁜 아이예요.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진짜 예뻐요. 이 아이들 얼른 데려가세요. 자, 여기 미쓰 다육에는 예쁜 아이들을 요렇게 자, 신상으로 많이 이렇게 데리고 오시는데요. 참 봐도 예쁘고 또 가격도 저렴하게 올려주셔서 자, 판매가 바로바로 됩니다. 자, 얼른 서두르셔야 돼요. 토주입니다. 이 아이는 토주. 와, 요거 5,000원씩 올려드릴게요. 토주. 오늘 토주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요. 요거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입니다. 꽃. 요거 장미꽃이에요. 장미꽃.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싱그럽게 생겼고요. 연두연두 하면서 아주 맑고 깨끗하게 신선하게 생긴 토주 5,000원인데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요거 잎장 라인 끝에 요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든 아이입니다. 토주. 목대도 상당히 튼실하게 생겼어요. 목대 요렇게 생겼어요. 와, 이 아이들은 자, 상당히 건강하고 아이고, 요거는 빨간 포트 사이즈 고정, 아이고, 떨어졌어요. 빨간 포트의 그 사이즈 고만하게 생겼어요. 요거. 자, 토주입니다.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장미꽃처럼 예쁜 아이 토주. 자, 수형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요 밑에 보면 자, 요렇게 삥삥 다 까만 줄무늬가 있죠. 이 아이는 무늬입니다. 무늬. 자, 토주는 다 요 잎장 밑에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보시고 또 이거 잘못됐다고 하시는 건 아니죠. 토주는 이 밑에가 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정상입니다. 요렇게 생겨요. 토주는. 자, 잎장 밑에도 요렇게 까맣게 줄무늬를 쭉쭉 내면서 요렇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토주입니다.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오늘 여기 요거 무지개 염자 이 아이들 10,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요거 무지개 염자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요. 여기 무지개 염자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너무 예쁘죠? 완전 돈나무예요. 복나무입니다. 이 아이들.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요. 자, 무지개처럼 물드는 아이. 그래서 이 아이가 바로 무지개 염자입니다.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상당히 건강하고 목대들도 튼실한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는 10,000원씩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쓰다육의 예쁜 군생들 또 새로운 신상들을 이렇게 영상에 담았는데요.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다면 얼른 서두르세요. 자, 여기는 택배 3만원부터 배송해드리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예쁜 아이들 자 보시고 얼른 찜해 가세요. 가격 착한 아이들 진짜 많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